오랜만에 미국 증시 이제 또 급등, 뭐 급등, 급등이라고 하기엔 좀, 네, 그래도 <laughs> 급 반등을 했습니다.
음, 음, 뭐 급등 아니죠, 이 정도는. 예, 아유, 간에 기별도 안 차요. 예. <laughs> 예.
그래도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요.
음, 예.
먼저 좀 지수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다우지수 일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S&P 오백 일 점 오, 나스닥 지수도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뭐 어제 강보합이었으니까 이틀 연속 상승이라고는 하지만 정말 상승다운 상승은 뭔가 한 육, 육 일 만인 것 같아요. 육 일 만에.
음,
그래서, 어, 뭐 사실은 또 이렇게 오를 만한 뭐 이슈가 있었던 것 같지는 않은데 다들 그냥 그동안 낙폭이 사실 컸어요. 그래서 과매도 국면이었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뭔가 상승은 하고 싶은데 그 명분은 없었던 건데 어저께 저희가 특징주에서 이야기했던 뭐 나이키라던가 페덱스 얘네가 뭐 괜찮았잖아요.
음, 그렇죠.
시간 외에서. 그러니까 그걸 명분 삼아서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예.
특히나 이 다우지수의 상승폭의 이십 퍼센트는 뭐 나이키가 기여를 했다라는 분석도 좀 나오니까 나이키 효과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경제 지표들이 뭐 주택 지표 관련한 내용들이 좀 있었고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 거기에다 이제 기대 인플레가 나왔었는데 그거는 일단 시장에서는 괜찮게 해석을 했던 것 같아요.
예. 다 호재죠, 뭐 사실은.
그죠? 경기에 대한 우려를 줄여주고 인플레에 대한 우려도 좀 낮춰주고 뭐 이렇게 되면서 일단 명분 찾기에 뭐 급급했었는데요.
<laughs> 예. 예. 음, 예.
그 명분들 하나하나 좀 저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모기지 시, 주, 주간 신청 건수 한번 보시죠.
네. 네.
뭐 신규 융-, 융자는 처음 이제 집을 살려고 새로 이제 융자 받는 건수는 줄었습니다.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줄었고 두 번째 줄입니다. 전년 대비해서는 삼십육 퍼센트 줄었는데, 어, 모기지를 재융자 받는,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위에 나와 있는 refinancing이라고 하는데, 낮은 금리를 갈아타기 위해서, 어, 기존 그 모기지를 새로운 모기지로 갚아내는 그런 어떤 재융자라 그러는데, 요거 신청 건수가, 어, 작년에 비해서는 팔십오 퍼센트 급감했습니다만은 지난주에 비해서는 육 퍼센트나 늘어나는, 이게 전주에 비해서 이렇게 플러스 돌아선 게, 어, 제 기억에는 얼추 한 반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대-, 숫자는 안 나와 있던데, 어, 이게 이제 삼십 년 만기 고정금리가 고점 찍고 내려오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죠.
음.
그래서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고정금리가 지금 전주에 육 점 사이에서 지금 육 점 삼사 퍼센트까지 내려오면서 뭐 우리 칠 퍼센트 얘기했던 게 뭐 엊그제 같은데 지금 벌써 육 퍼센트대 초중반대까지 내려왔다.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낮은 금리로 갈아타자라는, 어, 생각을 가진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어, 특히나 이제 이 모기지 refinancing이 중요한 이유는, 어, 갈아타다 보면 원리금 상환 부담이 월 payment 부담이 이제 줄어드니까 남는 돈은 소비나 다른 형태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보면 가계의 실질적인 가처분 소득을 늘려주는, 어, 긍정적 효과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refinancing이 늘어난다 이꼴 소비 경기가 좋아진다, 뭐 동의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미국은 늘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어, 모기지 refinancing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 어, 경기 회복, 소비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이렇게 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엠비에이, 이 시-, 조사한 기관이 모기지 은행가 협회라고요. 엠비에이인데 여기에 수석 이코노미스트 프라탄토니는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면서 재융자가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음.
다만 이제 신규 주택 건설이 이제 최근에 잘 안, 새 건물이 잘 안 지어지다 보니까 어, 신규 융자는 뭐 계속 줄어들고 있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집값도 내려가고 있고 모기지 금리도 떨어지면 어 이게 이제 영어로는 그 affordability라 그러는데 가계에 집을 구입할 수 있는 여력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년 말쯤 되면 이제 신규 구입을 위한 신규 파이 그 모기지 융자도 다시 이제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내년 말쯤이 본격적으로 주택 경기가 살아날 수 있는 시점으로 좀 감지를 했어요.
음.
예, 이런 면으로 본다면 어, 모기지 신청 건수 사실 중요한 경제 지표는 아니지만 주택 경기가 살아나는 어떤 전조 현상으로 본다면 어, 당분간 요것도 좀 유심히 어, 살펴볼 필요 있겠다라는 말씀 좀 더 전해드리겠고요.
음. 음. 네.
뭐 기존 주택 판매는 이거는 결과론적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속보 지표도 아니고요. 십일월 기존 주택 판매가 이제 사백구만 채, 이게 전월 대비해서 칠 점 칠 퍼센트 줄었는데 여기 옆에 차트 보시면 올 일월 고점이 지금 육백사십구만 채니까 그에 비해서 지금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급감했다.
음.
뭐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신규 주택은 사실은 잘 안 지어지다 보니까 뭐 판매가 잘 안 되지만 기존 주택도 기본적으로 지금 많이 줄어들었는데 문제는 이게 내려가는 속도가 이제 점점 완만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뭐 기존 주택 집값이 내려가니까 집을 가진 사람들은 굳이 팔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살 사람은 여력이 없고 팔 사람은 매물을 잘 안 내놓으니 여기 아래 로렌스 윤 어, 엔에이아르 수석 이코노미스트 멘트입니다. 요 분이 한국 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인터뷰, 어, 한 두 번 했던 분이고요.
어.
한국인입니다.
음.
로렌스 윤 멘트로 보면 집을 가진 사람은 집값 내려가는데 굳이 지금 매물을 내놓을 필요가 없고 집을 살 사람은 돈이 없고 그래서 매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 자체가 바닥권이라 계속 이렇게 빠지는 거다.
음. 음.
판매가 안 될 수밖에 없죠. 매물이 없는데 판매가 될 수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기존 주택 판매는 당분간 계속 줄어들 수 있다.
음.
그러나 줄어드는 속도는 줄어들 것이고 완만해질 것이고 그 자체는, 어, 경기에 큰 어떤 implication 안 주기 때문에 큰 뭐 어떤 관심사는 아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다만 한편으로는 이제 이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굉장히 호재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향후 경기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높아지고 일 년 후에 인플레에 대한 기대감은 또 낮아지고 이게 뭐 양쪽으로 다 좋은 거죠. 경기는 좋아질 것 같고 인플레는 낮아질 것 같고 뭐 이건 최고의 지표입니다. 그래서 컨퍼런스 보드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무려 백팔 점 삼을 기록했습니다.
맞아요.
이게 전월에 백일 점 사였고 이달 월가 전망치가 백일 점 이였는데 이게 무려 백팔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최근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현재 경기 여건에 대해서도 뭐 전달에 백삼십팔이었는데 이번에 백사십칠, 이게 백이 넘어가면 좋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지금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음.
향후 경기 기대는 여전히 백보다 아래니까 좀 좋지는 않은데 이게 칠십육에서 팔십이까지 올라가 있고 일 년 후에 이제 인플레이션 얼마 될 걸로 보냐라고 이제 기대 인플레로 물어봤더니 이게 육 점 칠, 이게 전, 지난달에 칠 점 일이니까 이제 다시 육 퍼센트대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옆에 차트 보시면 빨간색이 컨퍼런스 보드에서 물어본 기대 인플레고요. 이게 꺾여 내려갔죠.
네.
아래는 이제 미시건 소비자 신뢰지수에서 나타 물어본 일 년 오 년 기대 인플레인데 이것도 꺾여 내려갔죠. 예, 그렇게 본다면, 어, 기대 인플레도 이제 확실히 꺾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월가 이슈 다루겠습니다.
네.
내년 금리 인하 없다는 월가, 뭐 다시 한번 대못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월가에서는 이코노미스트 중에서는 뭐 가장 파워풀한 사람 중에 한 분이 얀 해치우스라고요.
그러니까.
독일 분인데 골드만삭스 수석, 수석 이코노미스트입니다. 어, 내년 미국 경기 침체 없을 것 같다. 어, 경기 침체 확률을 낮게 봤어요. 지, 사실은 지난달 해도 골드만삭스는 경기 침체 확률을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봤었거든요.
네.
모건스탠리보다 조금 높게 봤어요. 모건스탠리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봤었는데 어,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봤는데 뭐 구체적으로 퍼센테이지는 얘기 안 했는데 내년에 미국 경제는 침체로는 가지 않을 거다.
음.
그래서 확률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최근에 나타나는 경제 지표들 뭐 양호한 모습 보면서 아마 그런, 어, 전망을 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연준이 내년 중에 금리 인하할 어, 기대는 우리가 안 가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내년도에 이제 고용 조정이 좀 이루어지겠다. 계속 금리는 이제 뭐 인상 계속 추가 긴축이 이루어지니까요. 고용은 뭐 계속 장밋빛으로, 어, 조, 좋은 흐름으로 갈 수는 없지 않겠냐. 일정 부분 줄어드는 건 당연하다. 실업자가 늘어나고 취업자가 줄어드는 건 당연하다. 다만 경제 성장세는 유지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정확한 숫자는 말 안 했는데 일 퍼센트 가까운, 어, 지디피 성장률을 내년 미국 경제가 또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본 거예요. 굉장히 높게 본 겁니다. 그래서 연준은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년 경제 성장률을 보고 있는데 일 퍼센트 가까운 성장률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골드만삭스는 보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금리 인하가 없다는 어떤 실망감보다 안정적인 경제 성장이 유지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사실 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약간 좀 복합적인 의미를 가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최근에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가계 실질 가처분 소득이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이제 봤고요. 어, 미국 경제 지디피 성장률의 지디피의 삼분의 이, 뭐 최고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제 소비가 차지하기 때문에 어, 가계 가처분 소득이 높다라는 말은, 어, 기본적으로 소비 경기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음.
어, 소비 위축이 이게 이제 가계 실질 가처분 소득이 점점 줄어들어서, 어, 현실로 소비 위축이 나타나는 데까지 몇 분기 정도 시간이 더 걸릴 테니 한 내년 삼 분기까지는 적어도 이런 일이 없을 거다. 그래서 내년 성장률로 보면 소비가 경제 성장을 갉아먹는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씨피아이는 반영이 아직 안 됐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주택하고 렌트 시장은 이미 물가가 안정돼 있다.
음.
씨피아이는 분명히 뭐 떨어질 수밖에 없다. 시차를 두고 이렇게 뭐 경기는 좀 긍정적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가 좀 섣부르다라는 이제 방점을 찍어서 코멘트를 했고요. 짐 캐런 그 모건스탠리 수석 채권 전략가도 이제 좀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분은 조금 시장 조정에 방점을 둔 멘트입니다. 연준 최종금리 오 퍼센트 넘는다고 계속 경고하고 있는데 시장은 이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긴축을 덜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연준이 통화, 추가로 통화 긴축을 하면 어, 뭐 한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최종금리가 될 텐데 시장은 어, 오히려 어, 내년에 금리 인하할 걸 지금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페드워치에 지금 십일월 금리 인하 확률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전히 금리 인하 기대는 바뀌지 않고 있다. 내년 중 금리 인하 기대는 뭐 요게 이제 시장과 연준 간의 괴리 이런 부분도 여전히 좀 크고요.
음.
모건스탠리는 결국 시장이 연준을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겠냐. 연준이 시장을 따라올 수는 없는 노릇이다. 이렇게 코멘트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극적인 어떤 fundamentally한 변화가 없다면 연준의 최종금리는 어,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갈 것이고 이 오 점 이오가 내년 말까지 안 내려가고 계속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연준의 목소리, 이제 시장이 좀 더 진지하게 귀를 기울여야 할 때다. 이렇게 지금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어, 애플에 대한 얘기는 뒤에서 좀 따로 설명드릴게요.
네.
예, 머스크 얘기는 매일 지금 드리는데 매일 해야 될 이슈들입니다. 그래서 어, 물러나는 머스크, 이제 드디어 머스크가 물러나겠다고 얘기했죠. 날짜 못 박진 않았습니다. 어, 나의 후임이 돼줄, 그래서 나의 후임으로 트위터를 맡아줄 충분히 어리석은 사람을 찾고 있고 그 사람을 찾는 대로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자, 근데 완전히 손을 뗀다는 건 아니고 여전히 이제, 어, 트위터를 한번 자기가 만지작거려 보겠다, 통제해 보겠다라는 의지는 확고하게 보였어요. 씨이오 물러나도 소프트웨어나 서버 팀은 내가 관리 담당하겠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기 때문에 완전히 손을 떼고 어, 이 테슬라에만 집중하겠다 뭐 이런 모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벌써 그럼 차기 트위터 씨이오가 누가 될 것인가, 이게 지금 하마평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간밤에 보면 뭐 씨엔엔, 어, 영국의 비비씨 뭐 이런 데서 지금 한 여섯 명 정도를 물망에 올렸는데, 어, 대부분 한 두세 명은 조금 매체마다 다른데 꼭 끼는 세 명이 있습니다. 이 세 명을 제가 이제 사진하고 이제 들고 왔는데요. 맨 첫 번째 여기 맨 위에 계신 사진이 제일 큰 분입니다. 이분이 제일 유력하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어.
이분이 이제 데이비 색스라는 분이고요. 머스크하고 예전에 페이팔을 공동으로 창업했던 사람이고요. 지난번에 이제 머스크가 애플을 한번 공격한 적이 있잖아요.
네네.
앱스토어 문제 때문에. 그래서 트위터하고 애플 갈등이 있을 때 본인의 트위터 트윗으로 공개적으로 애플을 까면서 머스크 편을 들었던 머스크하고도 아주 가까운 사이고요. 이분이 어, 이 트위터를 맡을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는 이제 관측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깜짝 카드죠. 아, 옆에 있는 이제 쿠슈너, 예, 얼굴 많이 보셨죠? 알겠죠? 제러드 쿠슈너, 그 이방카의 남편이고요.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의 맏사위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사위입니다. 뭐 집안이 워낙 그 금수저 집안이어서 빵빵합니다.
음.
특히나 이제 이분이 이제 그 메리트가 있는 부분들은 어 지금 트위터가 지난 트위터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사우디 국부펀드하고 사우디 쪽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돈을 대줬거든요. 이 사우디 왕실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 쿠슈너입니다. 그래서 이제 쿠슈너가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트위터를 관리하는데 이 사우디의 힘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각 매체에서 쿠슈너를 유력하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요. 저희한테 가려져서 안 보이겠지만 인도분입니다. 크리슈난이라는 분인데요. 이분도 이제 트위터, 메타, 그 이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임원을 했던 분이고요. 뭐 아이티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저는 얼굴 처음 봤는데요. 예. 머스크가 이게 인수하면서 트위터에 기존에 있던 임원들을 다 잘랐잖아요. 음. 근데 이 사람만 남겨서 자기 핵심팀 멤버로 넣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엄청나다. 트위, 그 트위터 내에서 머스크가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엄청나다라는 점에서 어떤 트위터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이 마음도 좀 얻고 트위터의 연속성을 생각하면 트위터에 원래 일하던 이분을 어, 씨이오로 쓰지 않을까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에서 뭐 가장 큰 관심사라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셋 다 가능성이 다 있어 보여가지고 전혀 뭐 예상할 수가 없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누가 됐든 좀 잘 좀 이끌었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이제 머스크가 좀 테슬라에 관심을 좀 더 기울였으면 하는 바람을 안으면서, 네, 이제 좀 아직.
그러게요. 음, 예, 예. 혹시 주식 사신 거 아니에요? 아, 자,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저는 사서 빠진 줄 알고 <laughs> 지금.
<laughs> 네, 아직입니다.
예, 예.